사랑초들이 지금 활짝 피기 시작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흐려지니까 다시 오그라들기 시작했는데 음, 너무 예쁘다. 는 나이트 프린세스, 이 아이는 페일야엘, 이 아이는 볼까요? 여기가 뭐지? 와일드로즈. 이 아이는 와일드로즈, 와일드, 그 다음 이 아이들은 사쿠라. 여기는 캔디박스 티피아. 음, 사쿠라 너무 예쁘게 폈네. 페일야일드 그레이프프루트. 얘는 캔디박스 리치드. 여기는 캔디박스 피치. 여기는 캔디박스 오렌지. 이제 사랑초들이 활짝활짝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아이들은 가을 사랑초 옥살리스들이에요. 아직 절반밖에 식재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너무 늦게 식재를 해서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여기도 옥살리스들, 여기도 전체가 옥살리스. 엄청나죠? 나중에 여기가 다 꽃밭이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